주인공은 그룹 투에이엠의 멤버, 다재다능한 건강 아이돌 정진운이야.
저 원래 에코라이프 요즘에 한창 관심 있었거든요. 스쿠터를 늘 타다가 자전거로 바꿔 탔거든요. 그러니까 훨씬 건강에도 좋고. 아무튼 감사합니다. 이 도전 잘 받아들이겠습니다.
뷰티바이블이 선정한 에코 챌린지 주인공은 탑모델 해박과 가수 정진운이었어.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무슨 일이야?
네, 무슨 일이겠냐 이거 하러 왔죠?
진짜?
네.
평소에 그런 거 관심 있어?
그럼요. 저 평상시에 자전거 타고 다녀요.
진짜?
음. 누나 사진, 사진 보면은 장난 아니던데요. 운동도 완전 막 <laughs> 맨날 이렇게 복근하다 사진 찍어가지고.
이 정도면 자랑할 만한걸?
너 몸 풀었어?
저는 계속 해야죠. 몸풀기가 진짜 중요해요.
어쩜 준비 운동하는 모습도 화보네 화보.
근데 진짜 스트레칭이 중요해요. 가시죠. 뛰러. 저는 원래 뛰는 것도 좋아하고 이렇게 운동하는 걸 너무너무 좋아해서 오! 가까운 거리 웬만하면은 차나 뭐 그런 것들을 잘 이용 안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너 진짜 이러고 가려고?
뭐 다 했는데 뭘요?
안 돼, 준비할 게 얼마나 많은데.
뭘 더 해?
빨리 준비할 게 있다니까.
아, 정말. 야, 대단하다 진짜. <laughs> 와.
여자니까 이런 준비를 해야 돼. 선크림 발랐어?
선크림? 아, 아니요.
선크림을 발라야 돼. 가을 햇빛이 여름 햇빛보다 더 무서운 거 알아?
가을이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여름에 햇빛이 제일 세다고 해서 그때만 자외선 차단제를 많이 바르잖아.
음.
근데 가을에도 진짜 중요하거든.
음. 아, 그래, 그런 것 같아요. 오히려 가을 햇빛에 더 많이 탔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맞아, 맞아.
네. 누나 평소에 그런 사진 많이 봤어요.
아, 뭐.
팩한 사진들.
아, 팩하는 거.
예, 예.
쌀, 녹두, 팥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를 갈아서 곡물팩 같은 거 만들어서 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 얼굴도 되게 밝아지고 약간 피부도 더 좋아지는 것 같고.
저도 천연으로 쓰는 화장품 하나 있어요.
아, 그래?
밤인데 향이 허브향처럼 이렇게 시원해서.
어. 맞아. 그래서 나는 천연 화장품을 되게 좋아해.
예.
왜냐면 그 향은 화학 성분이 들어간 화장품에서는 맡을 수 없는 그런 향이라서 립밤 같은 경우도 내추럴 제품이거든. 그래서 나는 항상 꼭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을 해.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화학 제품이 들어간 립밤을 많이 사용하잖아. 그러다 보면 그걸 우리가 먹게 되거든. 그럼 몸에 안 좋아.
맞아요. 누나 이제 저희 가야 되잖아요. 음악도 나오는데 한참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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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데.
아, 진짜? 아, 우리 빨리 가야겠다.
예.
준비를 끝내고 출발 선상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 다들 설레는 모습이야.
누나 여기에 뛰는 그룹이 몇 그룹이 있더라고요.
아, 진짜?
예, 뭐 러브가 있고 뭐.
러브밖에 생각이 안 나.
예. <laughs> 어쨌든 지금 이게 남녀가 지금 하나가 되어서 러닝 대회를 하는데
너 그러려고 온 거야? 우리의 취지는 그게 아니야.
에코, 자연 친화, 자연스럽고 아름답게 건강한 사랑을 하기 위하여 <laughs> 대회도 나오고 썸도 타고.
그래, 에코. 응. 안 돼. 안 돼.
먹이를 찾아 산기슭
저도 같이 찍어요.
네.
저도 같이 찍어요.
아, 네.
고기만을 찾아다니는 나는 하이에나가 아니라.
갑니다. 누나 어디 계세요? <laughs> 어, 제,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어우, 근데 날씨 너무 예쁘다.
찬란한 햇살을 맞으며 달리는 이 기분. 이건 아마 직접 달려보지 않은 사람은 모를 거야.
보통 이제 갇혀진 공간에서 운동을 많이 하시잖아요. 저도 많이 그러는 편이었고, 근데 이렇게 자연에서 탁 트인 공간에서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이 아름다운 산과 물도 이렇게 흐르고 그런 것들을 좀 잘 지켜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출발, 출발, 빨리 갑시다. <laughs> 출발!
드디어 출발. 모두들 기운이 넘쳐나는걸? 두 사람 이렇게 처음부터 뛰어도 괜찮겠어?
이렇게 해맑아요, <laughs> 처음은.
아직은 이렇게 해맑죠. 천천히 뛰어야 돼요, 천천히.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중에 가서 걸어간다, 우리 이제.
네.
자신의 페이스대로 러닝을 즐기는 사람들. 다들 즐거운 표정이야. 그나저나 해박과 진우는 어디에 있는 거야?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오랜만에 이렇게 자연에서 뛰네. 이렇게 뭔가 초록 색깔을 보면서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누나 평소에 많이 뛰세요?
나는 미국에 살잖아. 그래서 시애틀 우리 바로 집 앞에 강가가 있어.
네.
그래서 나는 운동 거기서 자주 해, 우리 남편이랑.
아, 정말요?
음.
아, 뭔가 있어 보인다, 미국.
저 러닝 좋아해요. 자연에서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거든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전 진짜 한국에서 이렇게 뛰어본 적이 정말 처음이에요.
정말?
처음, 처음. 걷죠, 우리. <laughs>
걸을 거예요? 일 등 해야 되는데?
저희는 지금 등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laughs> 끝낸다는 그런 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쵸?
<laughs>
사람들이 여기를 찾는 이유가 있네요.
음.
러닝머신에서 뛰는 것과는 좀 다르게 바깥에서 이렇게 뛰는 러닝은 확실히 우리한테 느끼게 해주는 것도 많고 혼자만의 생각을 가질 수 있는 부분도 많고 해서 운동할 때 재밌어요.
레이스 중간 지점에 다다르니 다들 힘들어하는구나. 그래도 지치지 않고 뛰는 걸 보니 정말 대단한데?
와, 대박이다. 어떻게 저렇게 뛰시지? 누나, 우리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까 충분히 뛴 것 같아요, 우리.
뛰자, <laughs> 이렇게.
그래도 진우 씨는 아직 어려가지고.
저 더 뛸 수 있어요. 누나를 위해서 안 뛰는 것뿐이에요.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사실 그렇게 옆에서 막 뛰고 계시니까 저도 이렇게 일 등도 하고 싶고 그래서 엄청 뛰고 싶었는데 제가 또 남자니까 아무래도 해박 누나 또 맞춰줘야죠. 어떻게 막 혼자 뛰어가요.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저희는 포기했답니다. <laughs>
밝아, 밝아.
감사합니다. <laughs> 뛰어야 되는데.
우리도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마지막, 마지막 스퍼트.
골인 지점이 보이자 이제야 뛰기 시작하는 두 사람. 그래, 여기까지 온 것도 대단해. 다들 마지막까지 파이팅!
우리 앞에 가시던 분들은 벌써 저 앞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
드디어!
드디어 골인. 완주 진심으로 축하해.
와, 이 많은 분들이 이미 다 들어오셔서.
멋있는데요? 역시 아이돌이야.
예?
역시 아이돌이야.
어, 역시 모델 누나.
멋있어. 야광봉. 후.
확실히 맑은 공기 마시고 그냥 이렇게 뛰면서 스트레스 확 날려버리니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솔직히 <laughs> 많이 힘들었어요. 완주를 되게 쉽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평상시에 운동을 많이 해서 이 정도는 괜찮을 줄 알았는데 와, 진짜 엄청 힘들었고요. <laughs> 많이 부족하다라는 걸 느꼈고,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했나? 열심히 뛴 그대들을 위한 애프터 파티가 시작됐어.
탁 트인 공간에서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우리를 위해서라도 아름다운 산과 강과 잘 지켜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오늘이라도 당장 밖에 나가서 운동을 하시면 에코 라이프 스타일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어, 저에게 에코 라이프란 자연적인 환경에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
우리를 위해서라도 해야 되는 그런 조그만한 실천? 그리고 또 약속? 그런 거일 것 같아요.